2026년 중, 형 군용 수송 차량의 세계는 진정한 괴수의 등장을 맞이했다. 그것이 바로 KAMAZ 타이탄 8x8이다. 러시아 공학의 정수를 집약한 이 트럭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힘과 혁신, 그리고 전장 지배력의 상징이다. 가장 혹독한 지형을 정복하고 극한의 상황에서도 임무를 완수하도록 설계된 타이탄 8x8은 강인함, 내구성, 그리고 지능적인 기술이 하나로 융합된 궁극의 기계이다. 첫눈에 KAMAZ 타이탄 8x8은 마치 강철로 주조된 괴물처럼 보인다. 대담하고 각진 라인, 높이 올라간 섀시가 오프로드 성능을 단번에 보여준다. 넓은 차체와 8륜 구동 시스템은 진흙, 눈, 모래, 암석 등 어떤 지형에서도 두려움 없이 전진할 수 있게 한다. 차체 곳곳은 기능을 위해 설계되었다. 방탄 패널로 보호되고 고지대 공기 흡입구로 깊은 물길도 건널 수 있으며 강화된 하부는 폭발과 충격을 견디도록 만들어졌다. 타이탄 8x8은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바퀴 달린 요새이다. 보닛 아래에는 괴물 같은 심장이 숨쉬고 있다. 차세대 12, 9리터 터보 디젤 엔진은 800마력 이상의 출력과 2900Nm의 토크를 뿜어낸다. 첨단 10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차동 잠금장치가 결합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바퀴의 완벽한 토크 분배가 이루어진다. 전륜 독립 서스펜션은 거친 지형에서도 충격을 흡수하며 무거운 화물을 싣고도 안정적인 주행을 유지한다. 여기에 첨단 traction control과 지형인식 시스템이 더해져 타이탄은 단순히 강력할 뿐 아니라 똑똑한 트럭으로 완성된다. 2026 KAMAZ 타이탄 8x8은 단순한 수송차가 아니다. 이 차량은 하나의 지휘 플랫폼이다. 후방 모듈은 다양한 용도로 전환할 수 있으며 병력 수송, 미사일 탑재, 이동식 지휘소, 혹은 군함 차량으로도 변형 가능하다. 강화 복합 소재로 만들어진 적재함은 최대 20톤의 화물을 운반할 수 있으며 유압 시스템 덕분에 신속한 적재와 하역이 가능하다. 후방 서스펜션은 자동으로 하중에 맞춰 조정되어 항상 안정적인 조향을 유지한다. 실내로 들어가면 거친 외관과는 달리 첨단 기술의 조화가 돋보인다. 운전석에는 디지털 디스플레이, GPS 내비게이션, 전장통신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다. 360도 카메라 시스템은 주변 상황을 완벽히 파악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AI 보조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차량 상태를 모니터링한다. 장거리 임무에서도 승무원의 집중력을 유지하기 위해 인체공학적 시트, 냉난방 시스템, 방음 설계가 적용되어 있다. 타이탄 8x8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적응력이다. 오늘날의 군 작전은 기동성과 유연성이 승패를 좌우한다. 타이탄은 다양한 임무에 맞춰 신속하게 변환될 수 있으며 때로는 장갑차를 수송하고 때로는 이동식 정비소나 레이더 기지로 활용될 수 있다. 이러한 다목적 설계는 여러 종류의 차량을 대체할 수 있어 비용 절감과 유지보수 효율성을 극대화한다.
KAMAZ의 핵심 철학은 내구성과 생존성이다. 타이탄은 이 두 가지를 완벽하게 구현했다. 장갑 캐빈은 소형 화기와 파편 공격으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하며 연료 탱크는 자가 밀폐 기능을 갖추었다. 타이어는 손상되어도 일정 거리까지 주행이 가능한 run-flat 기능을 지녔다. 또한 NBC, 핵 생물화학, 보호 시스템이 탑재되어 어떤 극한 환경에서도 승무원의 안전을 보장한다. 시베리아의 얼음 지대부터 중동의 사막까지 타이탄 8x8은 모든 기후에서 철저히 테스트되었다. 섭씨 영하 50도에서 플러스 섭씨 55도까지 견디는 내구성은 지구 어디서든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1.5m 수심의 물길을 건널 수 있고 60도 경사도 무리 없이 오르내린다. 그야말로 한계가 없는 전천후 트럭이다. 타이탄 8x8은 전장에서뿐만 아니라 인도적 임무나 산업 현장에서도 큰 역할을 한다.